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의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팔월의 첫날은 맑은 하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대부분 비가 그친 가운데 오늘부터 또다시 무더위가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바캉스 시즌을 맞아 이번 주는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 팔월 일일 박용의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 고양시청에서 권리보장을 요구하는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지부진하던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사업자와의 협상을 끝내고 본격 궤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완공 목표입니다. 어제 오후 강남구 삼성동의 다세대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주민 이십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교통 흐름 개선을 위해 성동구가 추진하고 있는 금호로 확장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서 점검합니다. 고양시청 로비가 일주일 넘게 시끄럽습니다. 발달 장애인들에 대한 권리 보장과 지원을 확대해달라며 학부모들이 무기한 농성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각도 한창 농성 중인데 그 현장을 연결해 봅니다. 이상범 기자.
네, 고양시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도 농성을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 먼저 현장 분위기 좀 전해주시죠.
네, 농성은 지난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로 구 일째인데요. 지금도 고양시청 로비를 점거하면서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현장에는 돗자리를 깔아놓고 학부모 이십여 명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고양지회 회원과 학부모들입니다. 네, 곳곳에는 평생교육센터 설치를 요구하는 글, 그리고 지역 정치인 현안 등이 붙어 있습니다.
예. 지금 화면을 보니까 이 자녀들도 함께 나와서 이 농성에 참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처럼 이렇게 수일째 계속 이 농성이 이어지고 있는데 학부모들이 농성을 벌이는 이유는 뭡니까?
네, 대명제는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그리고 지원 확대입니다.
예.
네, 자세한 이야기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고양시 지회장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발달장애인 어디가 좀 불편하신 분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우리나라는 장애의 분류를 크게 열다섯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중에 지적장애와 발-, 자폐성 장애, 그리고 지적장애를 동반한 중복장애인 분들을 합쳐서 저희가 발달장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 그러면 그 고양시의 발달 장애인 실태 어떻길래 농성을 벌이고 있는 겁니까?
네, 고양시는 보통 평균 인구가 발-, 장애인은 한 팔, 칠 퍼센트 되고요. 다른 도시는 한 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 고양시는 장애인, 발달장애인 중에 비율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등록 장애인의 수를 보면 이십, 삼십 대의 다른 타 장애인들은 한 성인 사십 대 이후 오십 대 이후에 장애 비율이 올라가는데 저희 발달장애인 친구들은 이십, 삼십 대 가장 일을 많이 하고 가장 많이 왕성하게 사회생활을 할 때에 육십 퍼센트의 그 자-, 친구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저희가 이 요구안이 관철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그 고양시에 할 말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요구 조건을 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저희는 활동 지원 서비스와 그다음 요 고용, 주거, 그다음에 자립생활, 그다음에 재활 의료, 재활 서비스, 의료적인 재활 서비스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많이 강력하게 요구하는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어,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십, 삼십 대 친구, 어, 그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학령기들은 의무교육으로 커버가 된다고 해도 성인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 어, 활동보조 서비스라고 하는 그 서비스 시간이 있는데 그것도 깎여버리고 말아요. 그러다 보니까 낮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범 기자. 아, 우리 학부모의 입장은 들어봤고요. 이에 대해서 고양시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네, 고양시에서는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그 범위를 넘어선 것이 많다며 난감해하는 분위기입니다.
예.
어, 연대에서 시한테 제안한 여덟 가지 정책에 대해서, 어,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어, 대부분 예산 부족 그리고 향후 추진 등을, 어, 어, 계속 즉답을 좀 회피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고양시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상범 기자였습니다. 자, 이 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의 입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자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고양시청 연결해봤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 민간 사업자 변경 등으로 난항을 겪어온 동북선 경전철 사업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이 서울시와 현대엔지니어링이 일 년 육 개월간의 협상을 끝내고 사업 추진에 합의했습니다. 보도에 박선화 기자입니다.
동북선 경전철 사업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경남그룹이 경영난을 이유로 중도 포기를 선언한 지 이 년여 만입니다. 이후 절차에 따라 후순위 기업에게 기회가 돌아갔습니다. 서울시와 현대엔지니어링 측은 일 년 육 개월간의 협상 끝에 사업 추진에 합의했습니다.
사업이 진행이 되면 그 이제 전체적인 사업 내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협상 대상자를 지정을 하고 이제 이 실시 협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이제 전반적인 사업 내용에 대해서 한 일 년 반 정도 이제 협상을 진행해왔는데 이번에 그 내용들이 이제 끝, 끝났다는 내용이에요.
동북선 사업의 투자 방식은 수익형 민간 투자 사업 방식입니다. 민간이 건설하고 삼십 년간 운영하면서 요금 등의 이용료로 투자금을 회수하는 방식입니다. 총 사업비는 구천팔백구십오억 원이며 민간이 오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나머지 절반은 국시비로 충당합니다. 총 연장 구간인 왕십리역부터 노원구 상계역 십삼 점 사 킬로미터, 열다섯 개소 정거장이 지하에 건설됩니다.
지하로 가는 그 경전철이고 중전철하고 이렇게 쭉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완공되면 왕십리까지 가는데 지금 사십육 분 걸리던 것이 이십이 분으로 줄어드는 아주 획기적인, 어, 그런 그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노선입니다.
서울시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 공사 착공을 시작하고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북선이 개통하면 하루 평균 이십일만 명의 시민이 이용해 출퇴근 혼잡을 크게 줄일 것이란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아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동북선 도시철도 민간투자사업 협상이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정해진 절차대로라면 칠 년 뒤인 오는 이천이십사 년이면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 왕십리역에서부터 노원구 상계역까지 이십이 분이면 갈 수 있게 됐는데, 어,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선아 기자.
네, 저는 지금 동북선 경전철 사업의 최종 종착역 예정지인 노원구 상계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박 기자, 먼저 이 동북선 경전철 사업 어떤 사업인지, 어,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출퇴근 시간 일 분 일 초가 아쉬워서 젠 걸음을 옮겨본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노원구 상계역도 아, 이른 아침과 오후 시간이면 출퇴근하는 직장인과 통학하는 학생들로 북적이는 곳인데요.
예.
아, 동북선 경전철 사업은 서울 동북권 교통난 해소를 위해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왕십리역부터 노원구 상계역까지 열다섯 개 정거장에 들어서고 십삼 점 사 킬로미터가 연장됩니다.
예.
현재 왕십리역부터 상계역까지는 사십육 분이 걸리는데요. 만약 동북선이 개통되면 이십사 분이 단축돼 이십이 분 만에 두 지역을 왕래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예, 지금 십사, 십삼 점 사 킬로미터 연장된다고 하셨는데 지금 연장되는 구간과 이 정거장은 어떤 곳인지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지하철 노선도를 보면서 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동북선의 첫 어, 출발역은 왕십리역입니다.
예.
그리고 어, 축산물 시장으로 유명한 마장동을 지나 어, 청과물과 한약재로 유명한 경동시장이 위치한 동대문구 제기동을 경유하는데요. 그리고 고려대역과 북서울 꿈의 숲을 지나치게 됩니다.
예.
노원구 월계동과 하계동을 지나서 학원 밀집 지역인 은행 사거리를 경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계역으로 이르게 되는 경로인데요.
예.
사실은 이 지금 그 해당 구간이 교통 사각지대입니다. 때문에 주민들이 왕래할 때 굉장히 불편을 느꼈던 곳인데요. 만약 동북선 경전철이 개통하게 되면 일대 교통체증은 물론 주민들의 교통 편의도 상당히 좋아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자, 박 기자, 그런데 얼마 전 의정부 경전철이 파산 신청을 했죠. 어, 동북선 경전철 사업에 영향을 받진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오월 의정부 경전철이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의정부 경전철 파산 사태가 동북선 경전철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진 않은 모습입니다. 의정부 경전철과 동북선 경전철은 닮은 듯 다른 사업입니다. 일단 비슷한 점은 일반 지하철에 비해서 차량 수가 적다는 점입니다.
예.
반면 운행 공간에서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의정부 경전철은 지상으로 운행 중이지만 동북선의 경우 지하로 건설 중이고 지하로 다니게 됩니다. 눈과 비가 올 때처럼 날씨에 영향을 받아서 차량이 멈춘다든지 때문에 잦은 고장의 원인이 되는 일은 상대적으로 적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또 의정부 경전철의 파산 이유는 누적된 적자 탓인데요. 동북선의 예비 타당성을 조사한 서울시는 사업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
어, 해당 구간의 인구 밀도가, 인구 밀도가 높아서 어, 그 수익성이 충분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예. 자, 이 관건은 얼마나 앞으로 이용객이 많을까, 그게 주요한 관건일 것 같은데, 자, 박 기자, 끝으로 이 동북선 경전철 사업의 앞으로 일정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민간 사업자가 변경되는 등 그간 부침이 컸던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이제 막 숨통을 트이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와 현대엔지니어링 측이 어, 협상에 합의를 본 건데요. 앞으로 동북선 경전철 사업 추진 일정은 계약 심사단의 심사를 거친 뒤 실사협약 예고와 시재정계획 심의 그리고 시의회 보고가 진행됩니다. 올해 안으로 실시협약이 체결되면 이천십구 년 동북선 경전철 공사의 첫 삽을 뜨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동북선 경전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동북선 경전철의 종착역 예정지인 노원구 상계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선아 기자 수고했습니다. 아, 이 서울시 경전철이 다음 달 우이신설 경전철을 시작으로 줄줄이 들어설 예정인데 이 얼마나 시민들의 이동 편의를 높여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상계역 연결해봤습니다.
보도자료 속 정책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 보도자료 팩트체크입니다. 최근 성동구는 금호로 확장 공사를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 흐름 개선이 목적인데 현재 이 사업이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서 점검해봅니다. 성동구 금호로입니다. 금호로는 성동구와 중구를 잇는 주요 간선 도로로 대부분 사 차로 이상이지만 신금호역 주변 백이십 미터 구간만 이 차로입니다. 이런 탓에 이곳은 사 차로에서 이어지는 교통량을 흡수하지 못해 상습 정체를 겪습니다.
여기 정체가 무척 혼잡합니다. 항시 평상시더라도 여기에 지금도 보면은 여기서 항시 마을버스가 서면은 이 노타리까지가 항시 정체 중입니다.
성동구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금호로 확장 사업을 추진했지만 번번이 서울시 투자심사를 통과하지 못해 무산됐습니다. 그러다 올해 마침내 심사를 통과했고 서울시의 예산 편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성동구는 보도자료를 통해 금호로 확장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금호역 주변 백이십 미터 구간을 일, 이 차 구간으로 나눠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하고 지하철 출구 두 개를 신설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또 백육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일 예정이고 전액 서울시 예산으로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사업을 총괄하는 서울시는 성동구의 계획과 말을 달리했습니다. 지하철 출구 두 곳을 신설하는 것에 대해 협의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시와 구에서 각기 예상하는 소요 예산이 크게 다릅니다. 실제 서울시 문서를 보면 일 차 구간의 경우 칠십삼억 원 정도를 계획 중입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이 차 구간에 대해선 확실한 구상이 나온 게 없다며 성동구가 말하는 백육십억 원의 예산에 대해선 현재로선 확답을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투자심사 그 통과된다고 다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서 협의 중이라서 저희도 확, 그게 확정된 게 아니라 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없어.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최근 성동구는 금호로 확장을 위해 도로 양쪽 상가 건물 중 보상비가 적고 금호 십오 재개발 구역이 있는 쪽에 일곱 동의 상가 건물을 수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상 절차도 건물주들의 협조로 순조로이 진행 중이라 말했습니다.
요새는 그래도 그 보상이 그 현실에 감이 있게 현실에 맞춰서 많이 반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 업체를 상대 산술 평균 해가지고 보상비를 책정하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실제 만나본 건물주들의 말은 달랐습니다. 건물주들은 구청과 보상비를 논의한 적이 전혀 없다고 말했습니다. 더구나 구가 책정한 보상비가 사십오억 원인데 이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수준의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곳 일대의 상가 실거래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일억 원에 가까운데 일곱 동의 건물을 수용하면서 전체 보상비 사십오억 원은 지나치게 적다는 겁니다.
평당 일억씩 매매됐어요. 육십억에 매매됐어요. 저 건물이. 한 칸 분양 하나 받는 것도 십억이에요. 지금 현재 어디 나가보세요. 저 뭐 어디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어디 가서 제가 이런 그거를 하겠어요. 제가 평생 그 이룬 그, 그 건축물인데 이 하나가.
이들은 적정한 보상이 이뤄지지 않을 경우 사업을 전면 부정하는 등 강력 대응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각종 난항에 부딪힌 금호로 확장 사업. 금호로 확장 사업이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다만 서울시와의 동상이몽, 건물주들의 극심한 반발은 극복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보도자료 팩트체크 조성엽이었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십 분쯤 강남구 삼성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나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주택 거주자 등 스물한 명이 대피했고 소방서 추산 이천이백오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건물 이 층에 설치된 에어컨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세 시 이십오 분쯤 강남구 논현동 빌딩에서 불이 나 한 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사무실 일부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천사백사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빌딩 삼 층 사무실에 있던 컴퓨터에서 불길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네 시쯤 남양주시 진접읍의 한 식당에서 불이 나 삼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새벽이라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식당 건물과 집기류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팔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쯤 구로구의 한 주택 지하층에서 불이 나 십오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전기 밥솥과 전자레인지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삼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얼마 전 포천시의 한 야산에 수년째 쓰레기가 방치된 현장 전해드린 적 있죠. 추가 취재를 진행해보니 역시 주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원상태로 회복하기까지 막대한 예산과 시간도 소요될 전망입니다. 유승한 기자입니다.
쓰레기 집합소가 된 포천시 창수면 주원리 마을의 한 야산입니다. 십여 년 전부터 쓰레기 재활용 사업장으로 운영되던 곳인데 불법 행위가 도를 넘은 지 오래입니다. 들여와서는 안 될 산업 폐기물은 이미 허용치를 열 배나 초과해 만 톤이나 쌓였습니다. 토양 오염은 물론 악취와 해충 발생, 수질 오염까지 우려됩니다. 하지만 해당 업체가 불법으로 쓰레기를 들여와 돈만 챙기고 손을 뗀 처지라 당장 치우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상황이 이 지경에 이를 때까지 관할 지자체가 단속을 못한 건지 안 한 건지는 의문입니다.
거기가 씨씨티비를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담당자가 뭐 한 달에 한 번 가는 것도 아니고 점검을 사실 그냥 순, 순간은 아니지만 그렇게 폐기물 들어온 것 자체가 사실은 며칠이에요, 며칠.
포천시가 뒤늦게 양심 불량 업체를 상대로 행정조치를 내렸지만 비난의 화살은 피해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단속 부서에서 조금만 관심을 가졌어도 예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담당자가 처벌을 받거나 지적받은 일도 없었습니다.
불화통 터지는 거죠. 그 아주 어, 대단히 또 분개스럽고 또 그 주민의 입장에서 그 고통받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지자체가 그동안에 뭐 제가 알기로도 어떤 뭐 행정조치고 뭐고 뭐 했던 게 거의 없고.
관리 감독에 대한 부분들이 소홀했고 또 실질적으로 그 처리량에 대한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기준에 대한 부분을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관리 감독에 대한 부분들이 미비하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이 아닌가.
직무태만과 양심 불량이 손을 잡은 사이 통제 불능 상태로 쌓여버린 방치 폐기물. 원상태로 회복하기까진 막대한 예산과 긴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돼 환경오염을 최소화할 해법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
경기도가 경기 서북부 케이티엑스 이용객의 환승 편의를 위해 행신역을 중심으로 한 환승체계 구축에 나섭니다. 도는 사업비 이억 원을 투입해 이달 중 경기도 철도역 환승센터 중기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역은 십 개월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며 내년 일월 연구 용역 중간보고회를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경기도의회 곽미숙 의원은 이번 용역을 통해 행신역이 경기 서북부 연계교통의 중심역으로 가는 로드맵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성북구가 마음 편히 아이를 낳고 키울 수 있는 사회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조례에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구가 연도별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다자녀 가정에 대한 혜택과 저출산 극복 원스톱 종합서비스 지원시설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등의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또 구민과 함께 저출산 정책에 대해 심의하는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 만들기 위원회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가 이달 한 달간 프랜차이즈 본사 갑질에 대한 집중 신고를 받는다고 밝혔죠. 이 갑과 을, 이 원래는 수평적 나열을 뜻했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어느 순간 주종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단순히 본사는 갑이고 가맹점은 을이라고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가맹점도 다른 상황에서는 갑이 될 수도 있는 자리겠죠. 누구나가 을이며 갑이 될 수 있는 구조. 지금 이 순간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갑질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박용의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